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, 자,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라면 이렇게 다음 항으로 할 때 공차가 더해지죠. 그 공차를 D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에이이엔, 자, n에다가 자연수 일, 이, 삼, 사 대입해보면 이 이엔 수열이라는 것은 이 항, 사 항, 육 항 이렇게 짝수 번째 항만 나오는데요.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고 공차를 D라고 했으니까 항 번호가 이씩 차이 나는 것은 공차가 네, 이디입니다. 이 에이이엔 항에 공차가 팔이라고 했으니까 이디가 팔, 즉 D는 사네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삼 엔 플러스 일이에요. 넣어보면은 이것도 이제 항번호 차이가 세 개 나요. 어, A 일 집어넣으면 사 항, 이 집어넣으면 칠 항, 삼 집어넣으면 십 항, 이렇게 항번호가 삼 차이 나요. 자, 그럼 이들의 공차는 삼 디인데 D가 사니까 삼 디는 십이.